언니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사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서사장이 멋지고 세련된 옷 소개시켜봤습니다. 첫 번째 소개시키는 상품은 일단은 요 와이드 팬츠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요 앞에 제가 정리를 한번 살짝 하긴 했는데, 저희는 사실 슬랙스 요런 세미라인 집이 전문이라서 이런 통바지를 해도 프리 사이즈 제품이나 밴딩 라인을 크게 인밴딩을 해도 밴딩 라인 제품 크게 선호하는 집은 아닌데, 올해 워낙 덥고 시원하고 이렇게 또 약간 세미라도 이렇게 캐주얼하게 같이 병행하는 옷들이 유행이다 보니까 앞에 데일리 슬랙스, 히컷 팬츠 뭐 이런 걸 소개했는데 언니들 반응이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데 히컷 팬츠는 약간 슬랙스처럼 번들거리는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런 와이드하고 통 느낌의 요 린넨 팬츠를 언니들이 많이 찾으셔서 린넨 팬츠 지금 제가 먹색 버전을 입고 있습니다. 요것도 히컷 팬츠처럼 뒤에 보면 크고 롱하고 와이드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키가 조금 있는 언니들이 선호도가 되게 좋으실 것 같고요. 나름대로 내가 하체가 많이 튼실하다 할수록 더 이게 제가 매장에서 보니까 오 언니들이 빼짝 마르 있는데 통으로 입으셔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저 지금 막 먹색 버전 입고 있고요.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 버전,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이게 그 아이보리. 근데 이게 린넨사니까 가까이서 보면 보카시 실이 딱 있습니다, 언니. 그래서 특유의 린넨사의 아이보리 느낌 나고요. 요런 카키 베이지, 그 다음에 제가 입은 먹색, 요런 세 가지 전체 밴딩이에요. 전체 밴딩이고, 여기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핀탁이 잡혀있어요. 핀탁이. 이렇게 핀탁이 잡혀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짧게 가볼까? 이렇게 요 라인을 보시면 요렇게 똥배가 많고 이래도 요렇게 라인이 싹 잡아주기 때문에 요런 느낌이 무너진 느낌이 덜하기 때문에 요거는 사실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체형이 조금 나름 하체 튼실한 사람들이 입는 게 확실히 커버 그런 기회가 너무 좋을 것 같고, 반대로 요거 매장에서 제가 늘씬늘씬한 언니들 입혀도 요 라인이 되게 크롭 입으니까 다리 길어 보이고 이쁘더라고요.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제가 위에 입고 있는 거는 제가 오늘 이렇게 캐주얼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입고 있지만 사실 여기 뒤에 이렇게 트임이 깍꿍 이렇게 했어요. 매장에서는 완전 세미라인으로, 이거 아닌데? 세미라인으로 코디를 제가, 이거 아니구나, 이거구나. 세미라인으로 코디를 많이 했지만, 그 매장에서는 H 스커트 라인이 있고 요 벨트 고리가 미세하게 있습니다. 그 미세한 끈이 있는데 거기 거셔도 되고요. 그래서 끈 딱 묶고 H라인 그래서 힙 불룩불룩한 거 커버 치실 때 이렇게 벨트 끈이 같이 포함이 돼서 나가거든요. 그래서 뭐 딱 봐도 구김 안 가고 시원한 거는 말할 거 없으니까 이런 느낌으로 슬랙스 라인 H 스커트나 청 스커트 입을 때 끝 요렇게 또 세미라인 묶어서 입으셔요. 요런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고요. 이 아이는 제가 보시면 연노랑이랑 요 노랑이 확실히 인기는 좋아요. 요 노랑이랑 화이트랑 가까이서 소재 한번 볼게요, 언니. 요런 결이 딱 있는 느낌이에요. 요렇게 해서 화이트하고 노랑하고 요렇게 두 가지 컬러 준비했기 때문에 반바지 같은 거 입을 때도 그렇게 코디가 입으셔도 되고요. 약간 출퇴근 언니들이 밑에를 약간 뽐주고 싶을 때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끈 빼버리면 요렇게 힙두루 우리 요렇게 편하게 입는 룩까지 요렇게 둘 다 입으셔도 되는 제품으로 코디가 다양하게 입을 수 있어요. 요런 것도 괜찮고요. 또 여기에서 오늘 요거를 한번 가야 되겠다. 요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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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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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입으셔도 너무 이쁘고요. 어머야, 옷을 요거 셔츠 제가 치마랑 입어야 되겠다. 셔츠 조금 좋은 거 하나 좀 있으면 너무 활용하기 좋은데, 반팔 셔츠가 또 린넨이 구김이 그렇게 가요. 가도 여름에 린넨 또 그 구김 가는 그 멋에 입으니까 예쁜데, 야를 팔도 이렇게 살짝 뜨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보면 그 단작 셔츠나 요런 라인집을 꼭 하라는 부류의 라인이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진짜 기본 깨끗한데 저니까 이런 아이템을 좋아해요. 저는 요런 아이템을 깨끗한 걸 좋아해요. 개인적 취향이. 기장이 길지도 않고 스커트 같은 데 입으셔도 되고 팔 카바 치는데 팔이 이렇게 들려요. 그래서 반팔은 입고 싶은데 팔이 너무 짧아 버리면, 근데 여기 약간 어때요? 들리는 핏이에요. 팔이 한번 보시면 이렇게 딱 붙여볼게요. 들려요. 저는 이게 일자로 떨어지면 진짜 안 예쁠 것 같아요. 이게 팔이 이런 식으로 살짝 들리니까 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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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도 구른 것도 커버되고, 기본에 너무 짧지 않은 딱 기본 요런 핏이 활용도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필요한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딱 입어서 카라 이렇게 딱 제껴서 기장이 안 길기 때문에 치마 같은 거 굳이 안 넣고 입으실 때 활용하기 좋고요. 또 좋은 게 요 끝에가 라운딩 처리 이렇게 딱 돼 있었어요. 그래서 깨끗한 피스로 입고 싶을 때, 이렇게 무심하게 입고 싶을 때 셔츠 하나 좋은 거 입고 싶다, 요런 거. 이게 저는 진짜 제일 안타까운 게 실제 보시면 언니들이 이런 옷을 보고 정말 예쁘다 하시거든요. 저희 원단 보시면. 근데 이게 영상에 드러날 때는 제가 막 전문 그런 걸 쓴 게 아니니까 이런 마감이나 옷이 좋다는 게 표시가 잘 안 나요, 사실. 그래서 이런 게 가격은 조금 비싼데 디자인 특별한 거 없는데 요럴 때 너무 안타까운 게, 요런 상품을 소개하는 거는 저희 집 옷이 언니 받아보시면 뭐 옷이 좋다는 언니들 당연히 옷이 좋으니까 계속 언니들 주문하지만 이런 옷을 보고는 실제 보시면 사장님 그거 살까 말까 고민해 사장님 추천해 샀는데 실제 받은 옷이 너무 좋아요 이런 말이 많은데, 얘는 린넨은 아니야. 보시면 린넨을 섞였는데 면도 아니고 섞였는데 되게 얇아요. 근데 요런 제가 늘 해마다 파는 요 린넨 전문적인 셔츠 집인데 색깔은 화이트, 핑크, 린넨 계열 레이온이 섞여 있습니다. 소라가 이렇게 소라가 밝은 소라가 아니라 약간 민트에 가까운 소라, 이렇게 세 가지 이렇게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렇게 화이트, 민트 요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자, 요런 거는 또 뭐냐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오늘 요 스커트 꼭 해야 됩니다. 요 스커트. 제가 오늘 요 스커트 꼭 해야 되는데 오늘 지금 요 스커트 꼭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입을 제가 요 소개시켜드린 사이즈가 큰 거 작은 거 두 개 나오는데 작은 사이즈 66까지 충분히 입으셔도 되고요. 큰 거는 77 이상 언니들이, 그리고 난 66 반인데 배만 있어. 그러면 한 치수 작게 가도 되는데 나는 옷을 크게 입을까 하면 요거는 치수를 언니들이 작게 가셔도 되는 제품이에요. 근데 나는 사장님 평소에 궁디 드러나는 거 너무 싫어요. 나 77에 궁디 꽉 찼어요 하면 2번 사이즈 하시면 충분히 여유있게 예쁘게 떨어집니다. 총장이 믹스란데 맥시한 기장이라서 길게 입어요. 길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런데 전체 레이스인데 표시가 나나요? 표시가 나나요? 표시 나야 되는데 이거 보여드릴게요. 밴딩 표시가 안 나는 인밴딩입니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게 하체가 레이스 입어서 커버가 될까요? 절대 안 돼요. 근데 이게 절대 됩니다. 안 됩니다. 됩니다. 정신 못 차리죠? 커버가 확실하게 됩니다. 하체 커버 이만한 옷 예뻐요. 근데 호불호가 있는 게 총장이 굉장히 길어요. 길어서 예쁜데 저는 길어서 좋아요. 샌들 쪼리 신어도 기장 긴 게 편안하게 다닐 때도 여행 갈 때도 좋고, 우리 이게 레이스 모양이긴 한데 구김이나 이렇게 뭐 그물이 성글성글한 제품이 아니라 어디 막 빨아도 구김 없는 그런 레이스라서 약간 캐주얼 힙하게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고요. 화면이 지 스스로도 외적하노. 힙하게 입으셔도 되고 니트 같은 거 뜬 널어뜨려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스타일이. 그래서 자기 입기 나름 저는 이 총장 보여드리라고 지금 찔러놨는데 니트 짧은 거 뭐 그런 거 딱 꺼내가 입으셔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인밴딩 이렇게 밴딩 안에 표시 안 나게 이렇게 밴딩 되기 때문에 쫀쫀한데 사이즈 어떻다? 66까지 1번 사이즈 하시면 충분히. 이거는 검정이 때문에 엉덩이 표시도 안 나고 라인 드러남 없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 사놓으시면 여기저기 다 입기 좋아요. 자켓에 입으실 때도 약간 세미룩으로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캐주얼하게 맨투맨 같은 거 입고 무심하게 레이스 스커트도 입으시는데 저 오늘 이 스커트 완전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치마 입다 해도 쭉쭉 뭐 이게 너무 보기 흉하게 다리 쭉쭉 하는데 그래 하여튼 이게 언니 뭐 불편하고 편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정말 날씬하게 떨어져요. 정말 날씬하게.
완전 진짜 예뻐요. 이거 추천합니다. 그리고 레이스는 예쁜데 불편할 수 있어요. 신축 선수 얘 스판기 쫙쫙 쫙쫙 늘어난 제품이라서 스판기 뭐 이런 거는 완전 걱정 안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강력 추천하는 레이스 맥스 스커트 사이즈 1번, 2번 완전 완전 괜찮습니다. 요거를 또 반대로 제가 캐주얼하게 입어보겠습니다. 캐주얼하게. 오늘 얼굴이 원래도 부었지만 더 부었다, 더 부었어 이제. 고생이 많습니다. 내 스스로 내한테 물어보면. 요거는 신상 요런 스타일로 살짝 무심하게 찔러서 요렇게. 이거 완전 크게 길게 덮어 입으셔도 되고요. 요런 식으로 색깔이 얘랑 이렇게 소라 총장이 길어서 우리 그냥 팬츠 같은 거 입을 땐 그냥 널어뜨려 입으셔도 되고요. 저는 요렇게 총장 레이스 예쁘게 보여요. 요렇게 떨어뜨려서 입었어요. 눈이 잘 안 보여서 이게 잘 안 보이는데 크게 비침 없죠. 비침이 뭐 한 틈도 없어요 하는 제품은 아니지만 어른어른거리는 느낌 때문에 여름 또 요 정도로 많이 입으시니까 seamless 브라 같은 거 착용하시고 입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괜찮죠? 예쁘죠? 요렇게 입으시길 추천하고, 요 앞에 제가 제 핑탈 팬츠 요렇게 있는 요런 거랑 같이 입으셔도 시원해 보이고 깨끗하게 요렇게 코디해서 입으시면 훨씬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아이고 오늘 또 제가 아이고 이거를 왜 이렇게 해놨을까? 아이고 잠시만요. 제가 오늘 이거 지금 언니들 오늘 여기 세팅을 못했지만 세팅 안 한 낡은 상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구김이 원래 가는 제품은 아니에요. 구김 안 가게, 원래 구김 많이 가는 제품 아니니까 입으셔도 되고, 요거부터 먼저 입을게요. 요거는 제가 지금 입는 거는 정말 날것으로 세팅을 전혀 안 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얘는 구김이 그만큼 안 가요. 그래서 저 지금 물건 이거 판매 계속 나가면서 서울에 도착했는 거 분량 검수만 체크하고, 아이고 오늘 이거 단축해 봐라. 언제 이거 참 단축하고 있니?
요거를 분량 검수하고 이게 다림질을 한다고 모아놨는 건데 다림질 하나도 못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서울에서 진짜 들어오는데 그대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이게 딱 세팅빨 또 무시 못하거든요. 깨끗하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죠? 끝에는 뭐 장구치도 못하겠다. 요런 식으로 요렇게 옆에 딱 당겨서 비침 없어서 얘만 입으셔도 되고요. 옷 갈아입는 시간 다 보내겠다. 옷 한 개라도 더 소개해야 된다. 아이고 참네. 나일론이라 구김이나 그 가벼워 보이는 그런 나일론 소재가 아니라서 옷이 실제 보시면 되게 고급져 보이고, 우리 고객 언니들 원피스 좋아하잖아요. 이거 꼭 주문해 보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받아보시면 이렇게 옷이 여유 있기 때문에 사이즈 제한 없이 프리하지만 날씬쟁이들은 이렇게 딱 묶으시면 되지. 묶으시면 예쁘고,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펀칭 레이스 이렇게 답답하지 않은 느낌 있습니다. 색깔은 이렇게 딱 당겨서 더 당기시면 더 당기시면 되고, 요새 뭐 내추럴 이거는 자기 입맛 따라서 그 사이즈에 제한이 없이 주머니 있어서 너무 좋고 깨끗하게 떨어진 핏이에요. 그리고 요거 양성에 진짜 양심 고백할게요. 정말 뚱뚱하게 나와요. 실제 보시면 언니들 이거 입으면 매장에서 언니들이 다 거울이 문제가 아니고 서로 다 따라온 같이 친구들도 야 날씬해 분들 같이 입장할 정도로 인기 상품이에요. 구김에 강하고요. 이거 구김 갖는 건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서울에 지금 도착한 그대로 보여드렸다고요. 그리고 팔 밴디 이 부분이 불편하잖아요. 불편함 못 입거든요. 전혀 불편함 없이 스카치 이렇게 뻥 떠요. 원래 이게 잘 안 보인다. 자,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요렇게 이 베이지 보시면 여기 스카시 이렇게 보이시죠? 레이스 스카시. 그리고 팔이 이렇게 원래 여기 절개처럼 힘있게 딱 잡혀요. 그래서 실제 보시면 굉장히 날씬하게 떨어지거든요. 색깔은 베이지랑 블랙이랑, 블랙도 실제 보시면 언니들이 안 답답하고 켜고 정말 가볍고 편해요. 안 까먹거든요. 하나도 안 비쳐요. 하나도 안 비치는데 그냥 입으셔도 되는데 우리 언니들은 요저 숙녀니까 어떻게 입고 싶으면 입어야 되죠. 그죠? 그런 느낌이고 요렇게 총장 충분히 떨어지기 때문에 사이즈 프리하지만 매장에서 5, 6, 6, 7, 7 다 입는데 다 만족도 좋았던 제품이니까 옆에 당기는 걸로 조절하셔서 언니들이 하면 되는 제품. 자, 오늘 영상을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고, 제가 오늘 지금 사실 태핑이 너무 밀려 일을 지금 마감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오늘 올린 날짜라서 급하게 찍긴 찍었는데 요 원피스 오늘 했는 거는 정말 엑기스 모았으니까 화면은 구릴지 모르지만 옷은 상품은 절대 구리지 않고요. 데일리 슬랙스가 오늘부터 지금 제가 오늘 밤 늦게까지 지금 택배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 폭발적으로 주문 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루 더 빨리 배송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